네, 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입니다. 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오늘 본문은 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로 팔 절입니다. 제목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라. 일 절 말씀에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여기 신들이라고 하는 것은 천사들 앞에서 이렇게 찬송한다는 뜻입니다. 여기 다윗의 시인데요. 다윗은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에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 감사라는 말씀이 이 절에도 나오고 사 절에도 감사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추수감사절을 통하여 일 년에 한 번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일평생, 일평생 우리가 감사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감사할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몇 가지 감사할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요, 이 절 말씀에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첫 번째, 이 감사의 제목, 감사의 이유, 그것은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에 대한 감사가 되겠습니다.
여기 주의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사랑과 긍휼을 가리키고요, 성실하다고 하는 것은 이건 진실하시고 하나님이 약속대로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인자하심, 주님의 사랑과 긍휼이라고 말씀했죠. 거기 옆에 백삼십육 편 일 절, 오늘 교독문 읽었습니다. 백삼십육 편 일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거기 백삼십육 편에는요, 이십육 절인, 이십육 절까지인데 한마디 앞에서 하고 뒤에서는 꼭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렇게 계속 시를 읊고 있습니다. 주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님의 사랑과 긍휼이 영원하다는 거예요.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조금만 사랑하고 관두는 것이 아니라, 에베소서 이 장 사 절에, 에베소 이 장 사 절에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 그랬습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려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목 중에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죄인인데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찬식을 거행하는데요, 성찬식은 예수님의 살과 피에 믿음으로 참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죄 없은 예수님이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그 몸을 찢기시고 피와 물을 다 흘리시기까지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성찬식에 참여하는 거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십니다. 우리는 죄가, 죄와 허물이 많습니다. 죄값으로 사망을 당하여 마땅한 우리들인데 예수님을 통하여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건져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은 우리들이 이제는 저주와 심판이 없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죽어서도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해 주셨다는 거예요. 또 천국에서 영생복락을 누리는데 하나님과 영원히 동거하고 살 수 있도록 그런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감사하라는 거죠.
우리가 이와 같이 신령한 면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또 우리 하나님께서는 죽어서 천국에 들어가게 해주실 뿐더러 이 세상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선한 목자가 되어주시고 만왕의 왕이 되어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며 보호하시며 임마누엘로서 우리와 함께 계셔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믿어서 죽어서 천국 간다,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이 세상 사는 동안에도 선한 목자가 되신 우리 예수님께서 늘 지난 시간에 말씀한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이스라엘을 인도해 주신 것처럼 우리 예수님이 선한 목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 양떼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임마누엘로서 함께하여 주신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고아가 아닙니다. 우리는 버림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저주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영육간에 축복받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런 또 우리에게 진리의 말씀을 늘 말씀해 주는 거예요. 거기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 절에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들을 수 있는 거, 이거 감사한 거예요. 이 세상에는요, 이 세상에는 신앙의 자유가 없는 데가 많고요. 그리고 어, 교회가 예배당이 없는 데도 많고요. 교회 다녀도 성경이 없는 사람도 많고요. 어떤 경우는 자기 부족에, 민족에 성경이 번역이 안 돼가지고 자기 나라 말로 성경이 없는 신자들도 많고요. 그런데 여기 있는 말씀대로 우리에게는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신앙의 자유와 또 성경과 이 영의 양식을 늘 먹을 수 있도록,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늘 배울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이 우리 인생길의 발뿌리 앞에 등불이 되고 길의 빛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지혜가 되고 능력이 되는 거예요. 말씀이 없으면 욕심 따라가고 죄악 따라가고 그러다가 구렁텅이에 빠져서 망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거죠.
이게 다윗의 시인데요. 이십삼 편 사 절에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 세상에는요, 사망의 구렁텅이가 많다는 거예요. 우리를 미혹하는 죄와 잘못된 이단 사상과 불신앙의 사상과 이런 것들이 우리 주위에 아주 깔려있고 널려 있어요. 그 유대나라 거기 성지순례 가, 가보면은요, 그 광야인데 어떤 때는 정말 깊은 그런 골짜기가 있는 거예요. 미끄러지면은 낭떠러지로 떨어져요. 떨어져서 거기서 기어 나올 수가 없어. 사람도 그렇고, 사람이야 좀 낫겠지만은 양들은요, 한번 빠지면은 나올 수 없어요. 그런 가운데에서도 다시 말하면 이십삼 편 사 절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임마누엘 예수님이라고 그랬잖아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만치 살아올 수 있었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먹을 것도 없고 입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만나를 먹여주시고 반석을 쳐서 생수를 먹여주시고 옷이, 옷을 헤어지지 않도록 공급해 주시고 그 다음에는 발이 부르트지 않도록, 신발이 헤어지지 않도록. 그래서 신령한 은혜와 육신적으로 하나님께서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감사할 때 그래서 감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라는 것은 하나님이 이러이러한 것을 주셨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더 좋은 차원의 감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그럼에도 감사하는 거, 그게 진, 이 그래서 감사보다 그럼에도 감사가 더 고상한 신앙이에요. 풀무불 앞에서도, 다니엘은 사자굴 앞에서도, 다니엘 육 장 십 절에 보면은 내일 사자굴에 들어간다고 할지라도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어놓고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데 감사하였더라. 그게 바로 그럼에도 감사하는 거예요. 있어서 감사가 아니라 없는 가운데에서도 하박국 선지자의 감사입니다. 하박국 삼 장 십칠 절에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밭에 식물이 없어도 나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즐거워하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기뻐하리로다. 그런데 사실은 없는 것보다는 우리가 어때요? 있는 것이 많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한번 세어보세요. 우리가 이 세상에 올 때에 빈손 들고 왔습니다. 떠날 때 빈손 들고 갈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벌거벗고 온 거예요. 저기 최희준이 하숙생 노래를 했잖아요. 인생은 나그네 길. <laughs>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간다. 벌거숭이라고 딱 그 이 절에는 벌거숭, 인생은 벌거숭이래요. 그런 인생 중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먹을 것 입을 것과 또 우리 가정을 주시고요. 여러분 따뜻한 방을 주시고요. 아침에도 여러분이 저기 머리 감고도 오고요. 예? 얼굴 바를 수 있는 크림도 있고요. 구루무, 옛날에 구루무라 그랬잖아요. 일본말로. 그런 이런 얼굴 바를 수 있는 그런 것도 주시고요. 하나님이 주신 것이 많습니다. 냉장고에다가 냉동고에다가 김치에다가, 네? 김치 냉장고 그런 거며, 뭐 예전보다 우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다리미며, 다리미 옛날에는 숯불로 다렸어요. 그 껌, 검정 묻으면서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동차를 주시고 또 따뜻, 뭐 집이 없더라도 따뜻한 방에서 자고 또 샤워할 수 있도록. 예전에는요, 저기 여름에 목욕, 목욕할 수가 없어가지고 어떻게 했냐면은 등목만 했어요. 그래 안 그래요? 등목했어요. 아래는 닦지도, 닦지도 못해. 뭐 가림막이 없어가지고 그냥 엎드려가지고 일한 다음에 등만 이렇게 목욕을 하는 거야. 샤워할 수도 없어요. 그리고 겨울에 목욕도 못해. 그래서 저기 뭐야, 일 년에 설날 한 번 목욕탕에 가고. 우리나라도 참 일제강점기 시대에, 육이오 시대에 얼마나 어려웠습니까? 육이오 지난 다음에 지금 칠십 년이 됐는데 원조 받는 나라에서 원조 하는 나라가 되고, 경제적으로 지금 어려운 시대이지만 그래도 우리보다 못 사는 나라가 많겠습니까? 우리나라보다 잘 사는 나라가 많겠습니까? 우리나라보다 못 사는 나라가 이 세상에 한 삼백 개의 나라가 있다고 할지라도 못 사는 나라가 훨씬 많습니다. 우리 경제 대국으로 십 개, 십 위에 들어간다고 그러잖아요. 또 이 세상에는 전쟁 중에 있는 나라, 우크라이나와 같이, 또 팔레스타인과 같이, 또 이 세상에는 나라가 없는 민족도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독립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경제적으로 부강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신앙의 자유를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 세월에 보면은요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소유에 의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계심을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고아와 같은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이것이 무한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참 아까 말했죠. 그래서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 다음에는 그것까지 감사, 그것까지. 그거 조금밖에 안 주셨어. 그런데 그것까지 감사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빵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받았을 때 아이가 먹던 그 도시락 빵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그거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역사, 하나님이 역사해가지고 오천 명, 남자만 오천 명, 여자까지 합하면 만 명 이상 먹을 수 있는 그런 풍성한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서도 감사하면은 그 어려움이 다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없어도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것까지 감사, 그 다음에 주의 이름을 인하여 감사. 여기 이 절 다시 봅니다. 이 절 중간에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주의 이름에 대하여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주신 감사. 또 우리는 자족하는 마음이 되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보다 못한 사람을 생각해서, 우리보다 잘난 사람을 생각해서 감사할 것이 아니라요, 우리보다 못, 좀 부족한 사람을 생각해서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걸 가졌다고 하면 행복할까요? 가장 높은 권세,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나 장관이나, 그렇지 않으면 제일 가는 부자, 삼성그룹의 이재용 부러워요? 얼마 전에 또 뭐 감옥 가게 생겼어요. 제일 큰 부자. 그렇지 않으면 유명한 탤런트, 인기가 많은 비티에스 같이 그런, 그런 사람이 좋을 것 같아요. 옛날에 그 미국에 잠깐 들렸을 때 뉴욕에 갔어요. 근데 마침 그 한국 식당에 옆에 누가 앉아 있었냐면은 최불암 씨가 앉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이제 동료 목사들이 "오, 최불암 씨네." 그리고 최불암 씨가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사인은 안 받았어요.
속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야, 이거 인기가 좋은 게 좋은 게 아니구나. 어디 가서 밥 먹으려고 하면 옆에 또 눈치를 봐야 되잖아요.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또 파파라치라고 해서 막 사진 찍어서 혹시 막 부족한 거 있으면은, 나쁜 거 있으면 막 신문에 내고 막 뉴스에 내고. 어디 슈퍼도 제대로 못 다녀. 목욕탕도 못 가. 목욕탕, 공중 목욕탕도 못 갑니다. 유명한 사람은 공중 목욕탕도 못 가는 거예요. 근데 유명하지 않은 게 어때요? 감사한 거예요. 누가 뭐 알아주기를 하나? 슈퍼에 가도 목욕탕에 가도 뭐 지나가더라도 알아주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그게 좋은 거예요. 너무 다른 사람을 인식하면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그게 바로 유명세입니다. 유명세. 유명세 치러야 돼요. 얼마나 스트레스가 많겠어. 그러니까 평범한 게 은혜예요. 평범한 게 감사한 거예요. 평범하게 먹고, 네? 비싼 거 안 먹어도 평범한 거 먹고, 평범한 집에서, 평범한 자동차로, 평범한 가정 식구들, 평범한 게 그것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거죠. 또 우리가 감사, 전심으로 감사하라고 했는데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믿음 주신 게 감사한 거예요. 어려운 가운데서도 감사할 수 있는 믿음 주신 거. 바울, 다윗, 다윗은요, 성전 건축을 위해서 그 하나님 앞에 금, 은, 뭐, 노, 나무 이런 걸 준비해 놨어요. 그때에 백성들도 다 같이 합해서 성전 건축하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 건축했습니다. 그때 다윗이 뭐라고 했냐면요, 역대상 이십구 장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믿음 주신 것을 감사했어요. 드릴 수 있는 물질 주신 거 감사하고, 드릴 수 있는 어, 은혜 주신 거, 믿음 주신 거, 이게 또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을 자유롭게 섬길 수 있는 게 감사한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북한에 몰래 선교를 하는데 이분이 이제 구제해주고 이렇게 하는데 어떤 사람이 찾아왔어요. 몰래 찾아와가지고 저기 십일조를 모아놨는데 이거 어디다 드릴까요? 그러더래. 북한에서 예배를 못 드려요. 근데 이 십일조를 어려서부터 배운 게 있어가지고 이 사람 교회도 못 다녀, 북한에서. 근데 십일조를 모아놨어. 목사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한국 목사한테. 목사인 줄 알고, 사실은 목사라고 안 하고 있는데 목사인지 아는 거예요. 구제하러 왔는데 십일조 어디다 드려야 될까요? 교회가 없는데. 그래서 전도하는 데 쓰라고, 구제하는 데 쓰라고. 교회가 없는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또 신앙의 자유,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참 우리가 감사할 것이 너무나 많은 거죠. 그래서 여기 첫째로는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에 감사할 것. 두 번째로는 삼 절입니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내 영혼에 힘을 주어 강건하게 하신 것을 감사했습니다. 믿음을 주신 거죠. 여호수아에게 극강 담대하라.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 하나님이 우리 영혼을 강건하게 해가지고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어려움을 이길 수 있도록, 오늘도 추운 일그 가운데 그렇게 춥지 않죠. 그래도 교회 나올 수 있는 믿음 주시고, 교회 못 나올 그런 환경도 있을 수 있어요. 그것도 이기고 나오는 거예요. 그게 이게 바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영혼에 힘을 주시고 강건케 해 주신 거예요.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욕심을 이길 수 있도록, 참을 수 있도록, 사랑할 수 있도록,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 주시고 강건하게 주신 것을 감사했습니다. 사 절에는 아까 말씀했습니다. 말씀 주신 것을 감사했습니다. 그 다음에 칠 절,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원수를 막아주신 걸 감사해요. 전쟁 나지 않게 해주신 걸 감사하고, 지진 나지 않은 거 감사하고, 교통사고 나오지 않은 걸 감사하고, 이 세상에 음주운전과 교통사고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 가운데 하나님이 지켜주신 걸 감사하고, 팔 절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상해 주신 걸 감사, 보상해 주시는 거예요. 상급을 주셔요. 믿음 지키는 대로 하나님이 상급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잘라먹는 인색한 하나님이 아니셔요. 후히 주시고 눌러주시고 흔들어 주시고, 하나님께 하나 드리면 열 배, 백 배를 더해 주시고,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씨앗을 하나 심으면 몇 개 나와요? 저는 농사를 안 져봐가지고 모릅니다. 씨앗 하나 심으면 몇 개 나옵니까? 네? 김문자 권사님. 셀 수 없이 많이 나와요. 성경에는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는 조 있죠, 조. 조, 기장 이런 것은 정말 셀 수 없이 나올 거예요. 근데 벼는 한 사오십 개 나오지 않을까요? 어쨌든 성경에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나오는 이백오십 개. <laughs> 아, 벼 하나 심으면 이백. 자, 하나님이 얼마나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농사 지을 수 있도록 씨앗을 주십니다. 사람이 과학이 발달해도요, 씨앗 하나 만들 수 없어요. 생명인데 씨앗을 주시고 땅을 주시고 비를 주시고 햇빛을 주시고, 그래야 씨앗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감사한 일이죠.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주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에 감사하며 원수를 막아주심에 감사하며 우리 영혼을 강건케 해주심을 감사하며 보상해 주시고 후히 주시고 눌러주시고 흔들어 주시고 백배 천배를 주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 범사에 감사하고 무엇보다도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시고 모든 걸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더 큰 감사의 제목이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